아씨, 잠깐만, 큰일 났다.
아, 얘 물 막았어요. <laughs>
아, 물 나왔어요?
네.
아니, 더러운 것.
안녕하세요, 이날입니다. 네, 오늘은 샘박 멤버 호랭님이랑 같이 스카이워즈를 해볼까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호래입니다.
네, 호랭님 이거 제가 호랭님이랑 같이 하는 거는 저번에 좀 오래됐는데 호랭님 애니메이션을 좀 도와줘가지고 이렇게 좀 알고 있기도 하고 오랜만에 할까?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모셔왔습니다.
네, 진짜 옛날에 인원이 없어가지고 제가 이날님을 자주 불렀었는데 도와주셔서,
호- 네, 지금은 많죠. 네. 그리고 호랭님도 시즌 1에 다이아 가신 분이라서 스카이워즈를 잘해요.
네, 저 옛날에 100위 안에 들어갔습니다.
진짜 잘해요. 야, 백이완, 와,
1세대 선구자였는데 이제는 망했어요.
1세대 3등. 네,
1세대 3등과 1세대 81등이네요, 제가.
다이아. 오, 오케이. 그럼 일단 바로 시작하죠.
갑시다.
오케이. 지금이 한 25시즌 정도 됐을걸요?
25시즌?
<laughs> 네. 2년 됐어요, 2년.
거기서 유저스, 와, 2년인데 25시즌?
네.
뭐, 뭐야?
와! TNT, 어?
아니, 이걸? 와, 어떤 헨타이야.
어?
잠깐만. 아!
아! 와, 얘 뭐,
뭐야? I don't know who you are took the L.
시작하자
L이 뭐야?
아, 저거, L이 lose라는 뜻인데, 막 사람 죽이면 L 치거든요?
아.
그래서 막 저런 것도 나왔어요.
아.
킬, 킬 메시지 바꾸는 거.
저 인성킹 아니야? 루즈라고 치는 거면?
<laughs> 맞죠? 오케이.
Nice, nice.
오, 사람 많다. 얘 갑바 왜 이래 많아.
이쪽에 hot place네. 갑바 좋은 애들 꽤 많네, 여기.
킬 따라해주고. 오케이, 나이스.
아, 나이스. 이걸 또 엔더진주로 들어가서 그냥 다 넉다운.
야, 나이스.
아, 역시.
오케이. 3명 남았다. 이쪽이요.
섬 안에 둘 있는데, 한 명은 한 명 가지고 놀고 있어.
<laughs> 얘 뭐한?
예임. 모르겠어. 이 안에 사람이 있음, 일단.
오, 아, 맞네?
어어어어.
어?
위치가 안 좋아.
와! 오케이.
아, 나이스. 이제 중앙에 한 명. 중앙에 라스트 한 명.
어, 보인다. 오케이. 어, 얘 불저항 있네.
오케이.
죽어라! GG.
나이스.
잘하는 사람들도 많아서.
아, 핵 아직도 있어요?
많죠, 핵.
아, 저분 이유가 그게 두 번째 이유예요. 핵.
아, <laughs>
아, 옛날에 저 유튜브 안 했을 때
네네.
핵 때문에 게임하면서 욕이란 욕은 다 뱉었었는데. 그때 진짜 너무 화나가지고.
어, 조심해요.
어우, 펭귄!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아, 이거 신속.
신속 있어요.
아, 신속 있어요? 오케이. 바로 갑시다. 어, 우리 기지로도 뭐 들어갔었네.
오케이. 죽였고. 가죠. 어, 한 명 더 온다.
어, 낚싯대 쓰는 사람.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야, 저거.
나이스.
나이스 떨어졌네. 블럭이 없었나 보네.
한 명 더 온다. 오케이.
나이스.
어, 미드 사람 많아요. 저 잡으러 갈래요? 잡으러 가죠.
어, 잠시만요. 잡으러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빠르시잖아.
나이스.
어우, 많아, 템.
와, 다 죽었네, 여기서.
야, 아, 여기 사람 많네.
아, 거기 다 있어요. 조심.
나머지 여기 다 있구나. 와, 용암으로 막아놨어.
오케이. 한 명 잡았고.
화염저항 포션이 있나? 어, 그건 없네. 황금사과 있네.
오케이. 어, 뒤에 한 명. 아, 오케이, 오케이. 진주.
확인.
GG.
아, GG.
Nice.
이렇게 쉬운 게임이었나? 이 맵의 특징적으로 제일 싫었던 게 중앙선 맨 밑바닥에도 상자가 있는 게 너무 빡치고
네. 아, <laughs> 맞죠. 중앙선 밑에.
저거를 안 먹으면은 또 남한테 후환이 두렵고 먹으러 가자니까 또 애들이 잡으러 오고.
음, 귀찮고. 어.
러쉬?
러쉬 바로 가죠.
오케이. 뭐야 저거 뭐 연같이 달려있는 게 있네 저기는.
아, 그거, 저것도, 저거 새로 나온 거예요.
아, 그래요?
네.
하, 아이템 어이구.
오케이, 오케이. 죽였고. 어, 뒤에 한 명 더 와요.
오케이, 컷.
역시. 어디 가지 않는 실력이었군.
얘 갑바.
어! 오리야! 오리가 올라가다 떨어졌어요.
Flappy is cool. 오케이. 어, 저기 사람 많다. 피도 별로 없네.
여기 사람 오나? 안 오네. 그쪽에 사람 몇 명이에요?
오, 에임.
아니, 이걸 들어가셨다고? 킬 들어온다.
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아, 역시. 오케이, 킬 너무 잘 들어오고.
아직 실력 안 죽었죠. 오, 한 명 더 있어.
아, 역시. 얘 아까 아까운 애다.
오케이.
뭐야. 떨어졌네, 이 친구도.
<laughs> 어, 밑에 한 명 있다.
아래쪽에 있네.
네, 아래쪽에.
저 어떻게 잡으러 가야 돼? 올라오고 있네.
어, 아, 맞네. 잡아올게요. 아, 얘 사과 먹는다. 오케이, 잡았어.
오케이.
하도 빨리 끝나서. 야, nice.
나이스.
GG.
이제 요즘에 스워 메가는 어떻게 되고 있어요?
수업 애가 아예 안 차요.
안 잡히지 않아요? 아예 안 잡히죠.
네, 아예 안 차요. 저 뭐냐, 미국 시간으로 사람 많을 때도 아예 안 잡혀요.
아, 그때도 안 잡혀요, 이제는?
네.
야, 이게 사실 제가 이날님과 처음 만나게 된 게 메가였잖아요.
네. 아, 맞죠. 그때 메가에서 만나고.
그죠? 메가에서 처음 만난 코리아 유저 둘이었는데,
와, 그때는 이렇게 클 줄 몰랐죠. 와, 얘를 뭐,
그때 제가 이렇게 될 줄 몰랐죠, 저도. 뭐야, 저거.
아, 뭐지?
쟤네 이상한 애들이네.
오케이.
야야야, 지금 터트리면 어떡해!
어,
아, 빠른 순발력.
야, 나이스.
좋았다.
얘 갑바 드셔요. 이거.
잠시만요. 오케이, 저거 먹을게요. 위에 뭐가 있네. 눈사람이 먹었는데요?
눈사람이요?
네, 눈사람이 방금 먹은 것 같은데?
<laughs> 뭐야?
눈사람도 NDT였구나.
눈사람 죽였다. 아, 근데 탔어.
안 나. 탔다, 탔다.
아.
아, 위에 좀 세다. 야, 밀치기!
오호, 와, 밀치기!
안디!
<laughs> 죽었어. 화이팅. 오, 나이스.
아, 뭐야, 얘네. 아, 얘네 뭐야. 아, 이거 뭐야, 이거. 더러운 흙탕물 싸움 아니야, 이거.
아, 활 쏘, 잠만!
어, 어. 아, 얘 물 막을 것 같은데?
안 돼! 아니, 안 막, 아!
아, <laughs> 계속 내려가고 있어.
아씨, 잠만, 큰일 났다.
아, 얘 물 막았어요. <laughs>
아, 물 나왔어요?
네.
아니, 더러운 것.
오케이.